2008년식 아우디 A6 차량에 2016년식으로 새로 출시된 아우디 전용 옥스 생성기입니다. 2017년식으로 판매된 제품은 구형 제품보다 많이 업그레이드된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한 AUX를 이용하여 CD quality 사운드로 블루투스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고, 어드밴스 제품은 16비트가 내장된 제품으로서 음원 구성이 좋으며 음색 밸런스가 아주 좋습니다. 2015년식 독일 차량 벤츠나 아우디, 포르쉐 등 어떠한 차량 순정 블루투스보다 음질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이번에 2016년식으로 출시된 광옥스 아우디 전용 광옥스 인터페이스는 예전 구형에 비해 부품을 고급을 사용하여 많이 업그레이드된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모든 장착 후 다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디 A6 2008년식 차량의 광옥스 인터페이스를 이용하여 음질 전용 블루투스 장착 후 장착 동영상입니다.